다음 달 31일부터 11월 1일까지 우리나라 경주에서 큰 행사가 열립니다. 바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 최대 경제협력체인 APEC 정상회의인데요. 올해는 우리나라가 의장국을 맡아서 APEC 정상회의를 이끕니다. APEC은 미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말레이시아 등 총 21개 회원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우리가 만들어가는 지속 가능한 내일이라는 주제로 열립니다. 올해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만큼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한국의 위상을 확인하고 21개 회원을 선도하며 글로벌 리더십을 회복하는 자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다양한 장관회의 개최 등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20년 만에 우리나라에서 열리게 된 만큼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 달 말 우리나라를 비롯해 미국과 일본, 중국 등 APEC 정상들이 모이는 경주 화백 컨벤션 센터를 김민석 국무총리가 미리 찾았습니다. 경주 APEC 정상회의장은 현재 마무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공사는 다음 달 4일 완료될 예정입니다.
10월 4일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가구가 들어가고요, 중층까지. 10월 20일부터는 이제 풍력기구나 음향시설이 다 들어가면서 이제 시운전을 시작해서 본격적인 대비를 하게 됩니다.
김 총리는 정상 오찬장과 국제미디어센터 공사 현장을 둘러본 뒤 새롭게 변경된 정상 만찬장도 방문했습니다. 만찬 연회장을 찾아 영접부터 리셉션, 문화공연 등 준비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여기는 공연 장소는 충분히 확보되죠?
네, 그렇습니다.
잠깐 봐도 돼요?
김 총리는 기본 인프라는 거의 마무리 단계에 온 것 같다며 만족할 만한 서비스와 품격을 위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무슨 제품을 만들 때도 아무리 근사하게 만들어도 결국 맨 마지막에 이 끝 마무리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외관상의 근사함을 넘어서서 아주 섬세한 부분까지 하나하나.
김 총리는 이날 APEC 안전 개최를 위한 국가 대테러 종합훈련도 직접 참관했습니다. 정상회의장 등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각종 신종 드론 테러와 사이버 공격 등에 대한 대응 역량을 점검했습니다. 김 총리는 이번 APEC은 대한민국 공동체의 회복을 전 세계에 알리는 매우 중요한 계기라며 이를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한 APEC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달 31일부터 11월 1일까지 APEC 정상회의가 열릴 경주 화백 컨벤션 센터입니다. 정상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회의장에 걸맞게 새 단장이 한창입니다.
원래 있던 우리 컨벤션 센터하고 그거를 이 행사를 위해서 경북도 정부 지원도 받아가면서 리모델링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정상회의에 걸맞게 기존에 있던 시설들을 좀 한마디로 말하면 좀 예쁘게 좀 꾸미고 있습니다.
내외신 기자 3천여 명을 수용할 미디어 센터도 신축 중입니다. 정상회의장 바로 옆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미디어 센터가 지상 2층 규모로 새롭게 지어지고 있습니다. 정상회의의 꽃으로 불리는 만찬장도 확정됐습니다. 참석 인원이 예상보다 많아지면서 국립경주박물관 내 신축 건축물에서 5성급 호텔인 라한호텔 대연회장으로 변경됐습니다. 만찬이 열릴 예정이었던 경주박물관 신축 건축물은 APEC CEO 서밋과 연계해 경제인 행사 장소로 활용됩니다. 정부는 APEC 정상회의를 한 달여 앞두고 행사 준비 마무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전반적인 시설 공정률이 95% 이상으로 이번 달 말 최종 안전점검을 앞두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21개 회원 정상의 숙소도 모두 배정됐습니다. 김해국제공항을 주공항으로 전용 차량과 KTX 등을 활용하는 교통대책도 마련됐습니다. 한편 APEC은 우리나라를 비롯해 미국과 일본, 중국 등 21개 국가 지역이 참여하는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입니다. 이번 정상회의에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등이 대거 참석할 예정입니다. 핵심 의제는 의장국인 우리나라 주도로 선정된 AI와 인구변화입니다. 지난 세 차례 고위관리 회의 등을 통해 공동성명, 이른바 경주선언을 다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올해 APEC은 경주 정상회의에서 성공적인 결과 도출을 위해서 순항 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AI 협력과 인구구조 변화 대응과 함께 APEC의 핵심인 무역 서비스 등이 망라될 걸로 보입니다.
우리나라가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보건실무그룹 의장 경제에 선출됐습니다. APEC 보건실무그룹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 내 21개 회원 경제의 보건 분야 협의체로 보건 현안을 논의하고 공동의 정책 방향을 모색하는 역할을 합니다. 한국은 의장 경제로 향후 2년 동안 APEC 내 보건 협력 논의를 주도하게 됩니다.
서울에서 이틀간 열린 APEC 보건경제 고위급 회의가 막을 내렸습니다. 다음 달 말 APEC 정상회의를 한 달 반가량 앞두고 보건 분야 과제를 협의하기 위한 고위급 회의로 APEC 회원국에서 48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회의가 한국에서 열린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APEC의 참가 자격은 국가가 아닌 경제체제로 이번 회의에서 21개 회원 경제는 아태 지역 보건협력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담은 공동성명문을 채택했습니다. 의제와 문구를 가다듬는 데만도 수개월이 걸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공동성명에서 가장 먼저 언급된 의제는 고령화. 노인이 보호 대상이 아닌 사회 경제적 주체로 활동할 수 있도록 정책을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보건의료 체계를 구축할 것과 지역사회 내에서 돌봄이 계속돼야 한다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암에 대한 합의도 이뤘습니다. 암 예방과 조기 검진, 치료와 완화 돌봄까지 전주기를 강화하기 위한 협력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극단적 이상기후, 미래 보건 위기 같은 글로벌 의제에 있어서도 대응을 함께 하자는 데 공감대를 이뤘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보건 분야 발전을 위한 이번 공동 성명문은 21개 회원 경제들이 함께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디지털 헬스, 건강한 노화, 청년 정신건강 등 다양한 의제들이 논의됐으며 정은경 복지부 장관이 의장으로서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논의된 성과는 10월 말 열릴 APEC 정상회의에서 미래 비전으로 반영될 전망입니다.